수열에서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면 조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일 번부터 보게 되면 일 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이 현재 현재 이 더하기 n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무한대분의 일, 무한대분의 일 이것을 영으로 수렴하겠죠. 그래서 이것은 이라는 값에 수렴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일의 n승이라고 하는 것은 n이 무한대로 간다 하더라도 특정한 값을 수렴한 것이 아니죠. 이것은 삼, 일, 삼, 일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이것은 진동 발산이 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무한대를 제곱해도 어차피 무한대니까 무한대 빼기 일은 어차피 무한대가 되죠. 이것도 발산이 되겠습니다. 그것도 또 일 빼기 무한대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것도 역시 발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일 번만 이라는 값을 수렴하고 이 번은 진동 발산, 나머지 삼, 사 번은 무한대 혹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